누구 영혼 이야기 하고 싶은 사람? 긍정의 의미로 알아들어도 돼.
아, 0808. 아, 씨발, bottom 커플이네. 화난다. Yeah, yeah, please, please help me. 아, 근데 이거 할 때 유미 밴하고 할까봐. 이거 화가 나. 도코, 도코, 왜 you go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근데 둘은 커플이 아니라 부부인데요. 새싹이 아빠, 새싹이 엄마. 어머나, 어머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네 성공이 주변 영혼들에게 상처를 줄 거야.
부부는 인정이지.
주진 않겠어.
나도 하, 롤로
집에 편지를 써야겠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부부싸움이 날려나? 안 나지. 게임으로 싸울 거였으면 결혼을 안 했죠. 내 설레긴 한다. 부럽다. 나도 언젠가는 나중에 결혼을 해가지고 같이 롤디오 돌려야지. 그럼 이제 또 지랄하지 마세요, 순당무님 하시겠죠?
영혼들은 텔레비전에는 너무 달라 보이네.